호돌이 썰툰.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여자입니다. 제 꿈은 변리사가 되는 것입니다. 특허에 관련된 일이지요. 사실 정확히 말하면 이것은 제 꿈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반강제적인 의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너는 변리사를 해야만 해. 너는 무조건 공부를 잘해야만 해. 너는 무조건 일 등을 놓치면 안 돼. 엄마 아빠의 이러한 압박 때문에 초등학교 오 학년 이후로 하루에 여덟 시간보다 적게 공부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엄마는 항상 제가 부족한 과목에 대해 과외 선생님을 붙여주셨습니다. 원한다면 학원도 마음껏 다니게 해주셨죠. 누군가가 보기에는 제가 좋은 환경에서 공부해서 행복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네요. 전혀요. 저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변리사 같은 거 되고 싶지도 않아요. 제가 되고 싶은 건 변호사입니다. 누군가를 변호하고 법정에서 발언하고 그게 바로 제 꿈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제가 변호사가 되고 싶다고 할 때마다 변호사는 예전에나 좋았지 지금은 성공하기 힘들다. 변호사 사무실 차려놓고 손님 없어서 문 닫고 알고 지내는 사람 많다 라고 하십니다. 항상 변리사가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는지는 아냐? 라는 말을 덧붙이시면서요. 부모님은 왜 맨날 모든 직업을 돈으로만 바라볼까요? 꼭 돈을 많이 벌어야 성공한 직업인가요? 내가 어떤 직업을 택할지는 내 인생인데 왜 부모님은 저에게 강요하실까요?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든 간에 오직 돈만 잘 벌면 끝인 거겠죠. 꿈을 강요받으니 공부에 대한 의욕도 떨어지고 그래서인지 원래는 항상 전교 삼, 사위권은 유지했었는데 작년 이 학기부터는 전교 삼십 위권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저 정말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진정으로 제가 원하는 꿈을 꾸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꿈이 아니라요. 저 어떡하면 좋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부모님이 원망스러우실 수도 있겠어요. 딸이 여유롭게 살아가기 위해 그러시는 것일 텐데 사실 하고 싶은 것이 분명히 있으시다면 그쪽을 밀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아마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신 것 같은데 대학 진학할 때 강하게 의견을 표출해보시면 어떨까요? 사실 변호사든 변리사든 잘만 하면 돈 많이 버는 고소득 직종은 맞지만 그 중에서 하고 싶은 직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성적도 좋으시네요. 대견합니다. 꼭 좋은 변호사 되셔서 행복하시길 바랄게요.